자, 여러분들 요즘 연어필렛 사서 많이들 썰어 드시는데요. 뱃살이나 등살 부분 썰어서 드시면 정말 가성비 있게 연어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꼬리 부분은 아무래도 근육이 뭉쳐지는 부분이라 질긴 식감 때문에 식감이 좋지 못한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연어 꼬리 부분 활용해서 정말 최소한의 재료로 부드럽고 맛있는 연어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제 먹고 남은 꼬리 부분입니다. 이거 잘라서 어, 샐러드로 먹으려다가 오늘 콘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연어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하루 정도 숙성된 연어 횟감이고요. 평소에 손질하는 것처럼 썰어 볼 겁니다. 확실히 꼬리 부분이다 보니까 힘줄이 걸리는 느낌을 상당히 받았는데요. 그래서 평소 먹던 회 크기보다 좀 더 작고 얇게 떠봤습니다. 이제 장 만들 건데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준비하시고 우동다시 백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작은 반찬통 하나 준비해서 아까 썰었던 연어회 넣으시고 방금 만들었던 간장 소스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탕 일 테이블스푼 넣고 뿌려서 넣어주시고 달달한 맛을 위해서 올리고당, 자, 요 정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잘 희석시켜주기 위해서 몇 번 저어주시기만 하면은 자, 이게 끝입니다. 뭐 고추, 마늘, 양파 넣으셔도 되는데 안 넣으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세 시간 숙성시키시면 자, 이게 완성입니다. 연어장 뭐 어렵게 하실 필요 절대 없이 짠맛과 단맛의 적절한 비율, 자, 그것만 맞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딱 세 시간 지나서 공깃밥 위에 연어장 올려서 먹어볼 건데요. 뚜껑 열자마자 아, 정말 감칠맛 있는 냄새가 올라옵니다. 흰 쌀밥에 연어장이랑 그리고 노른자 올리고 깨소금 뿌려서 자, 참기름 살짝 넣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맛있게 먹던 사케동 딱 그 맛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숙성돼서 그런지 연어 꼬리 부분 같지 않은 쫀득한 식감에 녹진한 노른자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전혀 아쉬움 없는 사케동이 완성되었습니다.